여러분, 이 건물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 이곳은 바로 전남대학교 박물관입니다. 이곳에서 매주 수요일마다 특별한 문화 강좌가 이뤄지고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박물관 4층에 위치한 시청각실. 오늘은 서울대 종교학과 배철원 교수님의 강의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학생뿐만 아니라 많은 일반 시민들이 와서 집중하는 모습이었는데요. 그 열정이 여기까지 느껴지지 않나요? 그 중에 순천에서 오셨다는 한 시민과 인터뷰를 나눠봤습니다.
그 신문 매체를 통해서 그 보고서 이제 다들 인문학에 목말라 하던 차에 지방에는 그런 강좌가 많지 않으니까 여기 전남대 박물관에 있는 걸 보고서 온 거죠. 좋지 않은 건 한 번도 없었어요. 다 좋았어요. 갈수록 이제 이 강좌 수준이 높아지고 또 그 분야에 우리나라 최고의 강사진을 모시는 그게 너무 좋습니다. 우리 지방에서는 또 그런 강좌들을 자주 들을 수 없는데.
네, 이곳은 박물관 4층에 위치한 체험학습장인데요. 이곳에 들어가면 도자기 만들기나 투호놀이 또는 한지 문양 만들기 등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지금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곳은 매주 금요일마다 열리고 있는 박물관 체험학습장입니다. 주로 어린아이를 둔 가족들이 많이 와서 다양한 체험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그중 하나를 저도 직접 체험해봤습니다.
네, 그럼 도자기 만들기 제가 한번 체험해 보겠습니다. 손에다 물을 묻혀요. 네. 오, 한번 꾹 눌러요. 네. 오.
고사리 같은 손으로 열심히 체험활동에 임하는 아이들 너무 귀엽지 않나요?
느낌이 이상하고 재미있었어요. 저희 집에서 물 따라 먹을 거예요.
네, 저희가 매주 금요일마다 오후 3시에 전대박물관 4층에서 체험학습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가족분들만 오셔가지고 체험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번 연도부터 대학생들도 오셔서 체험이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오셔서 체험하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으로 가볼 곳은 바로 평생교육원입니다. 우리 학교 평생교육원은 학내 학우뿐만 아니라 광주 지역 시민들이 평생학습을 할 수 있는 곳이죠.
불타는 금요일 저녁, 이곳은 대강당 앞입니다. 이곳에서 동아리들의 연습뿐만 아니라 평생교육원 프로그램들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해서 찾아와 봤습니다. 그럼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네, 대강당 4층에 있는 댄스 스포츠실을 찾았습니다.
이곳은 한창 라틴 댄스를 배우는 수강생들이 파트너의 손을 잡고 연습에 연습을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 전남대학교 평생교육원 댄스스포츠 라틴 전담 강사 이하영입니다. 저희는 1998년부터 여기 평생교육원 생겼을 때부터 이제 초창기부터 있었고요. 그래서 학생들이 지금 공부하는데 많이 시간을 많이 할애하고 있지만 나중에 사회인이 돼서 꼭 필요한 취미이기도 하고 우리 건강을 위해서도 평생 쓸 수 있는 춤, 네, 라틴 5종목과 모던 5종목이 있으니까 기회가 된다면 학생 여러분들도 꼭 한 번씩 배워보세요. 그리고 학생들 여기 오면 할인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꼭 한번 와서 건강과 아주 좋은 것들 많이 배울 수 있으니까 꼭 오시기 바랍니다.
네, 이곳은 대강당 3층에 위치한 음악 전용실입니다. 이곳에서 오늘 오카리나 수업이 한창이라고 해서 제가 한번 찾아와 봤는데요.
강사님의 손짓 하나에 다들 일심동체가 되어 오카리나를 연주하는 모습이 참 열정적이었습니다.
너무 음악이 좋고 천상의 소리잖아요. 그래서 오카리를 하게 됐고요. 또 여기 90시간을 하면은 자격증 볼 기회가 있어요. 우리 김미자 교수님의 지도 방법이 너무 좋으시고 그래서 제가 이제 알게 돼서 여기 왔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오셔서 오카리나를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카리나를 이제 옛날과 같지 않고 요즘 굉장히 활성화가 돼가지고 이제 오카리나를 취미로 하지만 거기에서 또 그 자격증을 받아가지고 자기가 이제 강의도 많이 하고 또 오카리나 보급을 위해서 이렇게 지도자 자격증을 받아서 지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같은 시각 광주교대 부근에 위치한 한 건물에서 또 다른 평생교육원 강좌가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네, 지금 우리 가락의 소리가 한창 들리고 있는데요. 이 소리를 따라 한번 들어가 볼까요?
시작. 만고강사
남도가락의 구수한 소리, 듣기만 해도 시원시원하죠?
아, 취지가 뭐냐?
네.
전라도 사람, 특히 광주 사람은 판소리를 모르면 외부에 나가서 광주 사람, 호남 사람이라고 얘기를 할 수 없다.
98년도부터 했어요. 전남대 평생교육원에서. 그래서 학교에서 계속 강의를 하다가 지금 이쪽에 저희 연구실에서 하는 거예요. 지금 한 2년 됐어요. 연구실에서 하는 지. 어차피 이제 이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일반인들이 동아리 형식으로 즐거움을 갖기 위해서 배우는 거니까 이분들이 어디 가서 이제 봉사활동을 한다든지 이런 정도를 지금 하고 있죠. 예.
네, 생생전대통 어느덧 마지막 방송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저희 방송은 마지막이지만 앞으로도 학교에 궁금한 사항이나 관심 있는 사항 있으시면 바로 연락주세요. 저희가 달려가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는 바르고 알찬 방송 만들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한솔 리포터였습니다.